드디어 회원님이 요청하신 랭글러 4xe 데칼 스티커가 알리에서 도착을 했습니다. 거의 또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. 일단 이 알리에서 구입을 하실 때 문제가, 지금 알리에서 스티커를 샀는데 이거 구멍 라인을 따로 뚫어서 보내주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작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애를 먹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이거 스티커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 부분 꼭 미리 알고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작업을 하면은 제가 이런 느낌으로 나올 것 같아서 스티커 한번 붙여봤거든요, 테이프로. 근데 작업하면 이쁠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혹시라도 작업을 좀 신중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스티커 사실 때는 제가 봤을 때 여분으로 하나를 더 사시는 걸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 데칼이 장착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이팀장입니다. 꽤 깔끔한데요? 그쵸? 작업이 어렵다는 게 가장 큰 문제네요. 4x2라고 이렇게 써있고, 여기는 블루, 여기는 블랙 무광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어떠한 컬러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완료되면, 완성돼서 작업되면 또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